건강검진에서 간수치가 높다고요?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한다면 어떨까요? 간수치가 조금 높네요. 술을 좀 줄이셔야겠습니다. 하지만 술을 거의 마시지 않는데도 간수치가 높다면? 또는 별다른 증상이 없는데도 수치가 올라갔다면? 많은 분들이 괜찮겠지 하고 그냥 넘기지만 사실 간수치 상승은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간수치가 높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흔히 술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오늘은 간수치가 상승하는 다양한 원인과 이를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간수치란 무엇인가? 간수치는 간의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로 흔히 검사에서 확인하는 수치는 에이엘티 알라닌 아미노전이효소와 에이에스티 아스파르테이트 아미노전이효소입니다. 이 두 효소는 간세포 안에 존재하며 간이 손상되면 혈액으로 방출되기 때문에 수치가 상승하게 됩니다. 따라서 간 수치가 높다는 것은 간세포가 손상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정상 간 수치는 일반적으로 에이엘티와 에이에스티가 십에서 사십 유엘 범위이며 이보다 수치가 높을 경우 간 손상의 신호로 간주됩니다. 에이엘티와 에이에스티 수치가 백 유엘 이상이라면 간염을 의심할 수 있으며 사백 유엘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급성 간 손상이나 심각한 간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간 수치가 높아지는 주요 원인. 일. 과도한 음주. 알코올은 간에서 분해되면서 독성 물질을 생성하고 이는 간세포를 손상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특히 지속적인 음주는 지방간을 유발하고 장기적으로 간염이나 간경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술을 마시지 않아도 간 수치가 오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 술을 마시지 않는데도 간이 지방으로 쌓이는 경우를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합니다. 주된 원인은 고지방, 고탄수화물 식단과 운동 부족입니다. 특히 탄수화물과 당분이 많으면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되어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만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당뇨병이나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삼. 약물 복용. 간은 몸속 독소를 해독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복용하는 약물도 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진통제, 항생제, 해열제, 특정 건강보조제 등 일부 약물은 간에서 분해되는 과정에서 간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타이레놀, 아세트아미노펜의 과다 복용은 간독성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사. 바이러스 간염. 비형 간염, C형 간염과 같은 바이러스 감염도 간 수치를 상승시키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이러한 간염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을 수 있지만 만성화될 경우 간경화나 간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예방접종이 중요합니다. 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현대인들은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활 습관이 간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스트레스는 간의 해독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으며 수면 부족은 간의 회복 시간을 줄여 손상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간 수치를 낮추는 방법. 간 수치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큰 병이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간 건강이 악화될 가능성이 크므로 조기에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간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일. 식단 개선. 고지방, 고탄수화물 음식보다는 신선한 채소, 단백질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당분이 많은 음료나 과자, 패스트푸드를 줄이고 특히 과일이라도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녹차, 블루베리, 강황 등은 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 운동 습관 들이기. 주 삼에서 오 회 삼십 분 이상 꾸준한 유산소 운동을 하면 지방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근력 운동도 함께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삼. 음주 줄이기. 금주가 어렵다면 최소한 음주 횟수와 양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폭음은 간에 심각한 부담을 주므로 절대 피해야 합니다. 사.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하루 약 여덟 시간의 숙면을 취하면 간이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명상, 요가, 취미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 정기적인 건강검진. 간 수치가 지속적으로 높은 경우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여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간염 예방접종을 통해 바이러스 간염을 미리 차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만큼 이상이 생겨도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높다는 결과를 받았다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반드시 생활습관을 점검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라도 간 건강을 위해 한 가지씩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건강한 식습관, 꾸준한 운동, 충분한 휴식이야말로 최고의 간 건강관리법입니다. 우리 몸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